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짧은 두 절 안에 길이 참으라는 말씀이 세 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내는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덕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도 오래 참음의 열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길이 참는 것을 농부에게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기다리며 길이 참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농부의 심정으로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구 절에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에 서 계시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판날에 하나님은 우리의 행한 공적뿐 아니라 우리가 기쁨으로 인내하며 살았는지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왔는지 우리의 삶의 태도까지도 심판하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실제로 출애굽을 한 후에 광야에서 끝없이 원망과 불평을 했던 사람들은 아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삶의 힘든 광야 기간을 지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며 기쁨으로 광야 기간을 잘 이긴 믿음의 선진들이 있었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느니라 라고 야고보는 욥의 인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욥에게 하나님은 후에 갑절로 그의 모든 잃어버린 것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지금 힘든 광야 기간을 지나고 있다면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는 오늘 말씀을 가슴에 새기기 원합니다. 서로 원망하지 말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불평과 원망을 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욥의 결말처럼 인내하는 우리 모두에게 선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무리 힘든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주님이 오시는 그날을 고대하며 기쁨으로 인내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원망과 불평으로 광야길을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시고 욥의 인내를 본받아 길이 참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